해외에 계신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언론의 자유에 대한 북한 당국의 삐뚤어진 인식을 비판하고 언론 자유가 인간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2월 13일 북한 관영 매체인 노동신문이 서방이 제창하는 언론의 자유는 기만이다라는 제목의 논평에서 서방 국가들의 언론 자유를 비판했습니다. 노동신문은 논평에서 자본주의 나라들에서 언론의 자유를 표방하고 있는 것은 자본가 계급의 반동적인 대내외 정책을 옹호하고 실현하기 위한 위장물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서방의 언론의 자유 타령이 인간을 노예화하고 침략과 약탈을 합리화하여 저들의 이익을 챙기기 위한 강도적인 궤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세계 언론 자유 순위에서 최하위를 기록하는 북한이 선진적인 서방의 언론 환경을 비판하는 것은 극도의 아이러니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국제언론감시단체인 국경 없는 기자회는 매년 발표하는 세계 언론 자유 지수에서 북한을 최하위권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북한은 국영 언론이 철저하게 정부의 통제하에 있으며 외부 정보를 차단하고 언론인들에 대한 극심한 검열과 처벌을 가하는 국가로 악명이 높습니다. 보고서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주의적인 정권 중 하나인 북한은 정보를 엄격하게 통제하고 독립적인 언론 활동을 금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김정은은 감시, 억압, 검열, 선전의 권력에 기반을 둔 전체주의 정권의 최고 지도자로 언론이 당과 군대 그리고 자신을 찬양하는 내용만 전달하도록 직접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헌법 제67조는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지만 북한 정권은 이 원칙을 조직적으로 짓밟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현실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정작 서방 국가들의 언론 환경을 문제 삼으며 자본주의 사회의 언론이 특정 세력에 의해 통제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다양한 정치적 견해를 반영하는 독립적인 언론이 존재하며 정부에 대한 비판도 자유롭게 이루어집니다. 반면 북한에서는 정부를 비판하는 보도를 하는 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며 모든 보도는 체제 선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북한의 언론 자유에 대한 비판은 국제사회 비판을 통한 내부 정치적 선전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체제의 정당성을 유지하기 위해 외부 세계를 부정적으로 묘사하며 특히 미국과 서방 국가들을 적대적 세력으로 규정하는 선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이 서방의 언론 자유를 문제 삼는 것은 실제로 민주주의 체제를 공격하고 내부 결속을 다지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언론 자유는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고 다양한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을 의미합니다. 언론의 자유와 정보의 흐름이 자유로운 사회일수록 국민들은 더욱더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언론이 자유로운 사회에서는 정부와 기업, 다양한 조직들이 투명성을 유지해야 하며 이는 국민들의 신뢰와 행복을 증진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때문에 언론의 자유가 보장될 때 국민들은 자신의 권리를 보호받고 있다는 안도감을 느낍니다. 반면 언론이 통제되거나 검열되는 사회에서는 국민들이 필수적인 정보를 접하지 못하고 불확실성과 불안감이 높아집니다. 역사를 통해 언론이 제한된 사회에서 국민들이 겪은 불행을 수없이 목격해왔습니다.
세계 행복보고서에 따르면 언론 자유도가 높은 국가일수록 국민의 행복지수도 높습니다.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 같은 나라들은 투명한 정보 공개와 언론 자유를 보장하며 국민들에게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환경이 시민들에게 안정감과 사회적 신뢰를 제공하고 궁극적으로 행복한 삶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언론의 자유는 단순한 권리가 아니라 국민의 행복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올바른 정보가 흐를 때 사회는 더 투명해지고 국민은 자신의 삶을 더욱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북한은 서방의 언론 환경을 비판하기 전에 자국 내 언론에 대한 철저한 통제와 검열을 해소해야 할 것입니다. 북한이 진정한 언론 자유를 원한다면 독립적인 언론 기관의 설립을 허용하고 국민들이 다양한 정보를 자유롭게 접할 수 있도록 개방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철저한 언론 통제 검열 국가인 북한이 서방의 언론 자유를 비판하는 것은 어불성설에 불과할 뿐입니다.